예, 사는 게 많이 힘들다고 얘기들 합니다. 에, 힘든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어, 제일 경제 문제 때문에, 또 그로 인해서 가정 문제, 또 사회 문제, 또 자녀 문제, 어, 아무래도 스트레스 많이 받게 되면 건강 문제 이런 부분까지 겹쳐서 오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는 보통 가정 문제 그러잖아요. 그래서 가정이 행복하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가정 행복은 어렵습니다. 그죠? 내가 행복하면 가정을 치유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사회 개혁이 뭐예요? 내가 개혁되는 게 사회 개혁의 시작입니다. 그죠? 아무리 사회 개혁을 해도 내가 개혁되지 않으면 불만은 계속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어, 특별히 경제 같은 경우는 어, 상한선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경제에 대한 만족이 있냐 없냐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왜냐하면 하는 일이 다 틀리고 또 수익이 다 틀리기 때문에. 예, 그런데 그 수익을 가지고 어떻게 쓰느냐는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거기에서 경제에 대한 이해와 경제 만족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만족할 수 없는데 그 사람과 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가지고도 만족하면서 행복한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제에 대한 이해와 만족이 굉장히 그 경제 문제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고요. 에, 우리가 이 건강 회복을 놓고 많이 기도합니다. 에, 그런데 진짜 건강은 마음이 건강이 중요하고, 마음이 건강하려면 영혼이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우리의 근본이 치유 안 되면 건강이 많이 이렇게, 어, 스트레스 받고 다른 병까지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건강과 마음과 생각이 강건해지고, 그 다음에 내 삶에 어, 이 의사의 처방과 몸에 맞는 음식, 또 내 마시는 물까지, 또 호흡까지 이렇게 잘 내 몸에 맞게 하나하나 이렇게 회복시켜 나가는 것이 건강 회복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에, 원래 사회가 이렇게 문제가 많았냐? 그렇진 않습니다. 원래 하나님이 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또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에, 그런데 왜 이렇게 문제가 왔는가? 우리 인간이 타락을 해서 그래요. 그죠? 우리 인간이 변질이 된 겁니다.
그로 인해서 저주 재앙 가운데 놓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무능력하죠. 무기력하죠. 그 다음에요, 자꾸 가난해져. 그러니까 인생을 자꾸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사회가 점점 더 어두워져 가는 거죠. 그래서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해야 어, 이 그 처방이 나오는데, 우리 인간의 이런 문제가 온 근본 원인이 부유하신 하나님을 떠나서 온 문제다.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 부요케 하시려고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셨냐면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어, 정확하게 이해하고 또 그 복음을 누리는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래 우리를 복을 주시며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회복하는 기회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참 부요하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확실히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참 부요하신 하나님이 그 부요함을 내려놓으시고 인간이 되셔서 낮아지셨는데 그게 바로 성육신입니다. 뭐 때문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부요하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있었는데 그분을 갖다 그리스도 그럽니다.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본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 부요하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죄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뭐 하시려고요? 우리의 대속제물 되시고 우리를 이 저주 아래에서 속량하시려고, 사람 건져내시려고 그 말이거든요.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어, 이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게, 나를 위해 가난하게 되시고 그 다음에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은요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오늘 팔 장 어, 이 에, 구 절에 그랬잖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원래 부요하신 하나님, 그죠? 풍성한 은혜와 진리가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다. 그죠? 다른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고, 그 다음에 이 땅에서 가장 천한 자의 모습으로 비참한 자로 죽으셨는데 그게 십자가 사건 아닙니까? 그죠? 왜 나를 구원하겠어? 예. 그래서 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고린도 후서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헛되이 받지 마라. 다른 말하면 진짜 이 구원의 이 감사 감격을 잊어버리면 안 돼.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 잊어버린 날부터 우상 섬기기 시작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래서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모세를 통해서 그렇게 각인을 시킨 게 뭐냐면 절대 떠나면 안 된다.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너희가 떠나면 어? 저주가 온다. 그 얘기했는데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 편안하니까 하나님 떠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기억해 하시려고 유월절 제사를 꼭 드리도록 한 거예요. 일 년에 한 번 행사로만 끝난 거예요. 그 감격이 날마다 일어나야 돼요. 구원의 감격이 날마다 내 안에 넘쳐나야 돼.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지. 이 저주에서 구원받았지. 하나님 자녀가 되었지. 생명을 얻었지. 그죠? 빛 가운데 그래야 되겠지. 감사. 그래서 이것을 헛되이 받지 말라. 그래서 여러분요, 어, 예배도 이 감사로, 깊은 감사로 예배드려요. 평상시요, 깊은 감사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두 번째, 에, 그리스도의 부요함을 어, 누리도록 어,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부요함을 풍성하게 누리는 나를 견고히 세워나가라. 그리스도의 부요함을 누리도록 주님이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냐? 내 안에 오셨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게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거하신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 그걸 말해 성령 하나님 그랬습니다. 그죠? 그리스도의 성, 영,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신 거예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는 이 보배로우신 그리스도를 탐은 질그릇 아니냐 너희가. 그죠? 그러면은 아니 왜 나는 이 부유하신 그리스도를 못 누릴까? 내가 나와서 그렇지 뭐 다른 거 있어요. 그죠? 예. 아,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것도 내 속에 계셔. 나와 늘 함께 하셔. 근데 왜 자꾸 나는 아, 갈등하냐 그 말이요. 내가 나와서 그렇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 부요함을 누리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뭘 주셨냐? 내가 천국 열쇠를 주노니. 누구에게? 너희에게. 그래서요, 네가 매면 하늘에서 매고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로 풀리라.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이 부요함을 마음껏 누리도록 열쇠를 누구한테 주냐면 우리한테 줘놨어. 열쇠 가진 사람이 열어야지. 그죠? 하나님은 창고에다 엄청나게 주고 그 열쇠를 나한테 맡겼어. 근데 내가 사용을 안 해. 그럼 못 누리는 거죠. 그죠? 주려고 해도. 그래서 이 천국 열쇠가 바로 기도 아닙니까? 그래서 주님이 어, 기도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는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뭐 하면 되느냐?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가 있거든. 말씀 붙잡고 기도해라. 그죠? 어, 내 생각대로 막 내 감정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라. 근데 생각해로요. 뭘 안 하냐? 실천을 안 해. 기도를 안 해. 이 열쇠를 가지고 사용을 안 해. 예배 참여해서 말씀까지 들어. 강단 말씀 붙잡아. 포럼도 해. 그걸 가지고 현장에 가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안 사용해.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주신 거예요. 너희가 지금까지 구하지 않았어. 구하라. 받으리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안 될수록 기도해야지. 어떤 사람 안 된다고 포기하는 사람이죠. 어. 아니 그럼 공부 못 하는 거지. 그죠? 예. 안 될수록 기초부터 다시 점검하고 점검하다 보면 뚫리잖아요. 아, 내가 이걸 놓쳤구나. 그죠? 예. 일을 한 번 했는데 안 돼. 그럼 포기해버리면 평생 그죠? 일거리 없는 거지. 그죠? 예. 얻어먹고 살게 되잖아요. 왜 안 될까? 그죠? 그러다 보면은 아, 방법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기도가 그렇다. 기도는요, 하면 할수록 좋은데 안 한다는 거예요. 근데 구하라. 받으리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래서 기도는 행복이다. 하면 할수록 복이 되니까, 응답이 되니까. 기도는 힘이다. 왜? 하나님과 성삼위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나에게 역사하시니까. 그죠? 글쎄요, 이 우리 전도자의 삶의 방법이 뭐냐? 기도예요. 그죠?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공부하는 아이가 기도하면서 공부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다니엘처럼 되는 거지. 아니, 사업하는 사람이 기도하면서 사업을 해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브리스가 부부처럼 시대 살리는 거지. 그죠?
근데 생각외로 바쁘다고 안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기도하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어, 아침, 낮, 밤. 다니엘 세 번 너무 바빠가지고 세 번은 꼭 기도를 하셨는데 아침, 낮, 밤. 그런데요, 이걸 갖다가 깊은 기도 그럽니다. 우리는 보통 정시기도 그러잖아요. 아침에 어, 일어나면은 하나님과 하루를 깊이 묵상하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아, 깊은 기도. 평상시는 보는 것, 듣는 것, 그죠? 예, 하는 것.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그냥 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보고 시험 들잖아요. 듣고 시험 들잖아요. 그죠? 한 일 때문에 제풀에 힘 빠지잖아요. 그러지 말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주님과 소통해라. 그걸 갖다 이십사 기도 그럽니다. 평상시 기도. 문제, 사건, 위기 만나며 아, 집중해서 기도하지. 그게 이십오 기도예요. 집중 기도. 전도와 선교를 놓고 내 마음에 담긴 영혼을 놓고 기도하잖아요. 그게 영혼 기도입니다. 그죠? 그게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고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 그죠? 생명사는 전도자의 기도가 바로 그 영혼 기도. 이번에 이제 캠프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 현장에 영혼 놓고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역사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꼭 열쇠 주셨으니까 사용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랬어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인데 거기서 맨 장사만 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안타까워가지고 성전 정화, 정화하면서 한 말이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일 장 십삼 절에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 집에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는데 너희가 강도의 굴헤를 만들었구나. 이게 기도 안 하면은요, 맨 내가 나오게 돼요. 그죠? 그래서 어, 이 벽돌로 지은 건물도 성전이겠지만 진짜 어, 움직이는 성전은 우리 마음 아닙니까? 예, 내가 하나님과 기도가 끊어지면 내가 나온다니까. 아, 나는 하나님 자녀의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하나님과 늘 기도로 소통해야 되겠다. 그게 기도의 집이죠. 세 번째, 부유하신 그리스도로 현장을 치유하는, 현장을 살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 현장을 부유하신 그리스도의 현장을 치유하려고 하면 먼저 기도로 부유함을 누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누리면 되냐? 칠 절 그렇죠? 오직 너희는 믿음과, 그랬어요.
어, 믿음의 기도는 역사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죠? 음, 그렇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기도에 응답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현장에 불신앙에 말하면 불신앙 퍼집니다. 믿음에 말하면 음, 살리게 됩니다. 그죠? 생명에 말. 그래서 어, 기도로 어, 여러분 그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부요함을 누리시고 누리는 가운데 어, 믿음으로 또 말로. 여기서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말합니다. 복음 말하는 거. 그래서요, 캠프 메시지를 자꾸 들으라는 이유가, 우리가 캠프를 어떻게 해야 되지? 왜냐하면 잘 이해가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그죠? 다시 한번 들은 것을 정리하면은 내 것이 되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예, 하나님의 말씀을 좀 잘 들으시고, 어, 그 다음에요, 모든 간절함은 아, 다른 거 없습니다. 그게 이제 사랑의 표현인데, 어, 성경 육십육 권을 딱 이렇게 압축을 하면 딱 두 가지로 압축이 되잖아요. 하나님 사랑과 영혼 사랑입니다. 그죠? 그게 내가 얼마만큼 담인, 담겨 있냐, 그게 간절함이야. 그죠? 내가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하나님 나를 얼마만큼 사랑하는지를 알게 돼. 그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돼. 더 말씀 사모하게 돼. 더 기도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그게 간절함이야. 그 다음에 그리스도를 알면은 내가 이렇게 구원받았는데 영혼이 보이는 거예요. 아. 그게 이제 눈 열린다고 그러잖아. 내 현장에 영혼이 보여. 그 영혼에 대한 사랑이 나가게 돼. 그걸 간절함이라고 그래. 그죠? 그래서 먼저 기도로 그리스도의 부요함을 누리게 되면 다른 사람이 품어져요. 마음에. 나한테 품어지는 영혼이 있어. 그죠? 아, 어, 그 사람을 간절함으로 어, 가지고 어, 도와라. 그게 사랑의 진실함이다. 아, 사랑이다. 그죠? 그래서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행복한 인생이 시작입니다. 그래서 받은 은혜를 나누는 사랑의 사람, 사랑의 전도자, 정말 캠프 인생, 인생 캠프가 시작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건 뭐 돈으로 살 수 없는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그죠? 또 돈으로 살 수 없는 정말 참된 가치를 내가 발견하고 누리는 거죠. 결론입니다. 그리스도의 부요함을 나눌수록 나나 현장에 유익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십 절에 보면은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바울이 이제 자기가 경험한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 일은 너에게 유익함이라. 그죠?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 사랑, 영혼 사랑, 그를 위해서 헌신하는 이게 어, 나를 나를 유익되게 하고 어, 정말 어, 이 현장을 살리는 그런 바탕이 됩니다. 나를 만나면 좋은 영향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일은 어, 크게 하는 것보다도 작은 데서부터, 또 멀리서부터 받아도 내 현장에서부터, 그리고 나의 하루의 삶 속에 만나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그런 이것을 나눌 수 있다면 그게 행복한 전도자의 시작이죠. 그래서 이번 주간 부요하신 그리스도를 풍성하게 누리는 가운데 나도 살고 현장도 사는 그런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 같이 일 분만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